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어가는 기둥과도 같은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이제 각 지역으로 흩어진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보고 있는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의 편지는 어떤 특정한 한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가 아니라 모든 곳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중심의, 유대인들이 중심이 되는 교회들에게 보낸 일반적인 편지입니다. 이 편지에서 야고보는 처음 시작하자마자 시험을 만날 때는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시험을 통해서 믿음이 연단을 받고 그 연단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인내라는 성품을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겪을 수 있는 시험 중에 하나가 바로 빈부격차에 따른 차별입니다. 이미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가난한 자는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고 그리고 부유한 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서 더 자세히 빈부격차에 대한 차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빈부격차에 따른 차별은 항상 있었습니다. 단지 초대교회 시대뿐만 아니라 여전히 오늘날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한국에서 이제 이런 여론조사가 있었었는데 한국에서도 국민들 열 명, 열 명 중에서 세 명이 빈부격차의 격차로 인해 생기는 차별이 가장 심하다는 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서 세 명은 이 빈부격차 때문에 차별이 있다, 아니면 차별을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말이 또 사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사건이 하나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건이냐면 어, 어떤 아버지가 이제 어디에다 글을 올린 거예요. 우리 아들이 학교에서 와서 울면서 학교에서 돌아왔다. 그래서 왜 울면서 학교에서 돌아왔냐면 학교 아이들이 놀렸기 때문에 울면서 돌아왔어요. 그런데 뭐라고 놀렸냐면 개근 거지라고 했답니다. 개근 거지. 예. 개근은 무슨 뜻인지 알죠? 우리가 개근상 받을 때 그 개근입니다. 아, 이 말 뜻은 학교에 빠짐없이 출석하는 아이들을 비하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저희들 때는 학교를 빠지지 않고 개근을 하는 것이 성실하다라는 것을 인정받는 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 우등상보다는 개근상이 더 어, 좋은 상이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세상이 좀 바뀌어서 지금은 이제 학교에서 교외 체험 학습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제 공식적으로 학교를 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어디를 간다고 하면 학교에서 그것을 결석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개근 거지라는 것은 집에, 집이 여유가 없어서, 예, 교회 체험 학습을 하지 못하고 학교에 빠짐없이 출석하는 아이들을 무시하고 놀리는 말인 것입니다. 예, 이게 초등학교 사 학년짜리가 학교에서 드, 들었다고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세상에서도 빈부의 격차를 통한 차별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별 차별, 이런 차별이 교회 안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교회 안? 그것도 초대 교회 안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성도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친히 배웠던 그 사도들의, 사도들이 활동을 하고 있던 때에도 교회 안에 빈부격차로 인한 차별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 사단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와 교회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빈부격차로 차별을 당하는 것이 시험이 아니라, 우리가 빈부격차 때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차별하는 것을 내가 받는 것 때문에 그게 차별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을 차별할 때 그것을 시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는 거예요. 저 사람의 사회적 지위, 경제적인 능력, 아니면 뭐 정치적인 힘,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사람을 차별하는 우리가 바로 그런 시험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야고보가 자세하게 어떻게 교회에서 사람들을 차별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에 두 사람이 방문을 했습니다. 한 사람은 금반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입니다. 누가 보아도 부자이며 사회적으로 괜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어, 같은 때 또 다른 사람도 교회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남루한, 다 떨어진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을 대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야고보는 예, 마치 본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부자인 사람은 성도들이 친절하게 다가와서 극진하게 대접을 합니다. 아, 오늘 처음 오셨죠? 저를 따라오세요. 예, 여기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 앉으세요. 이렇게 막 친절을 대하게 하고, 가난한 사람은 이제 처음 교회에 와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그때 교회 성도들은 정신 사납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예, 저 뒤에 가서 앉든지 여기 내 발밑에 앉으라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예. 근데 가장 보이지 않는 뒷자리나 종들이 앉는 내 발밑에 앉으라고 불친절하고 무관심하게 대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우리는 세상에서 종종 경험을 합니다. 이런 일을. 어떤 분이 이제 자동차 딜러샵에 자동차 한번 보려고 갔어요. 그런데 집에서 정원 일을 하던 그 옷차림으로 간 거예요. 예. 이제 딱 딜러샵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자기에게 와서 왜 왔느냐, 예, 무엇을 돌아, 도와드릴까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분이 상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대로 차려입고 가니까 이 딜러들이 달라붙으면서 뭐 어떻게 오셨느냐, 뭘 도와드릴까요? 라고 그렇게 행하는 것을 보면서 차별을 당했던 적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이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어디 안에서 이렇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이런 차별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새로운 분이 왔을 때, 부자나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들이 왔을 때 대하는 것과 별 볼 일이 없는 사람이 왔을 때 대하는 것이 눈에 띄게 다른 경우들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차별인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이런 차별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사 절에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차별하는 것이 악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악한 생각. 악한 생각은 무엇입니까? 악한 생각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것이 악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불렀던 찬양처럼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아니, 오히려 하나님은 세상에서 멸시당하고 천대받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을 우리가 무시하고 무관심하게 대하고 오히려 없다고 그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은 악한 생각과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또 왜 교회 안에서도 부자들에게는 잘 대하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을까요? 그것은 전적으로 인간적인 계산이 깔려있기 때문이죠. 어, 세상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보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에게 잘하면 떡고물이 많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예, 부자들이 우리 교회에 잘 정착을 하면 헌금도 많이 낼 것이라고 그런 생각도 하죠. 여러 행사나 어떤 일이 있을 때 물질적으로나 다른 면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은 예, 우리가 도와주어야 하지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무관심합니다. 예. 그런데 이런 생각이 바로 세상적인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교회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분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십니까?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도 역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종종 착각을 합니다. 교회도 사람이 모이는 곳이기에 돈이 필요하다. 예. 그리고 그 돈은 사람에게서 나온다. 따라서 부자를 잡아야 한다. 별 도움이 안 되는 가난한 사람들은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이지만 부자들은 잡아야 한다는 이런 생각이 세상적인 생각이고 악한 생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믿었던 이 부자들이 야고보서 육 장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너희가 믿었던 부자들이 너희를 세상 법정에 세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너희가 의지하였던 그 부자들이 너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님의 이름을 모욕하기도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합당한 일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교회가 이제 건축을 하는데 어떤 한 성도가 백만 불을 건축 헌금으로 드린 거예요. 예. 그 얼마나 그 받을 때는 기뻤겠어요. 예. 건축하는데 돈도 많이 들어가고 건축하는데 또 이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건축 때문에 많은 사람이 또 나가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어떤 분이 그냥 백만 불이나 건축 헌금을 했으니까 그냥 너무나 기뻐했겠죠. 그런데 이 분이 시간이 지나서 교회와 관계가 안 좋아졌어요. 예. 그래서 이분이 교회에다가 내가 헌금한 백만 불 다시 돌려줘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 헌금을 한 분이 참 믿음이 있다고 볼 수는 없죠. 예. 왜냐하면 헌금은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헌금은 하나님에게 하는 거예요. 헌금은 뭐 교회 자체, 뭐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헌금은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이 기분이 나쁘다고 아니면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이게 틀어졌다고, 예, 내가 헌금한 돈 다시 내놔라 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세상적인 생각으로 교회를 다녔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사람의 겉모습만을 보고 판단을 하고 차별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가 되는 악한 생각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악한 생각으로 행동을 하게 되면 반드시 안 좋은 결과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설사 이분이 자기가 헌금한 그 건축 헌금을 돌려달라고 하지 않아도 이분 마음속에는 어떠한 마음이 생겼을까요? 백만 불을 헌금했으니까 이 교회는 내가 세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겠죠. 예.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날 때, 어, 이런 건축이라는 여러 가지 일을 할 때 교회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헌금을 조금 하신 분들이 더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까? 많이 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분이 많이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까? 많이 하신 분들이 문제를 더 많이 일으켜요. 왜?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많이 했기 때문에 내가 충분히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세상적인 기준이고 세상적인 생각이죠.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가 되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생각이 되는 것이고, 악한 생각으로 우리가 행동을 하면 반드시 잘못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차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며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예. 그리고 이어서 십 절을 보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하는 자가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백 가지의 율법이 있는데 아홉, 아흔아홉 가지를 다 지켰어도 한 가지를 어기게 되면 백 가지를 어긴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리고 수많은 율법 중에서 최고의 율법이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입니다. 근데 이 율법이 왜 최고의 율법이 되냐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 어떤 서기관이 이제 예수님께 물었잖아요. 어, 예수님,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양면과 같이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웃도 사랑합니다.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차별하는 사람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볼 수는 없죠. 예, 사람을 겉모습을 보고 차별하는 사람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정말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예, 저 사람은 이웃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야 라고 보죠. 근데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사람이 가진 것으로, 사람이 가진 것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하는 그런 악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차별하는 성도들에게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이 못된 놈들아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향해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차별을 하는 성도들이 믿음이 연약해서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한다라고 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다 처음부터 믿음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자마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도 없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자마자 거인 골리앗 앞에 돌멩이와 물매를 가지고 나가는 다윗과 같은 믿음을 우리가 갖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도 성장을 해야 돼요. 믿음도 성장을 해야 돼요. 사람이 실수를 하면서 성장을 하듯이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실수를 하며 배우며 믿음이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자마자 죄에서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의인으로 여김을 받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자녀답게 의인처럼 완벽하게 행동할 수는 없습니다. 평생 거지로 살던 사람이 어느 날 왕의 눈에 띄어서 왕의 자녀로 입양이 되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입양이 되었다고 해서 왕궁의 법도와 예절을 알고 지킬 수 있을까요? 평생 거리에서 이렇게 노숙자로 거지로 살았던 사람에게 있어서는 모든 것은 다 낯설 거예요. 그러니까 왕궁의 예절과 법도를 배우고 실천해 가면서 점점 더 그 왕, 왕자로서의 그런 역할에 어, 합당해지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이죠. 이 성화의 과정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구원받은 사람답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처럼 말하고 구원받은 성도처럼 행동하라. 어떻게 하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이냐? 바로 차별하지 않는 것이다. 사람을 공평하게 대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지금 초대교회 안에서 사람을 이 외모로 어, 차별하는 사람들은 부자들일까요? 내가 부자이기 때문에 이 가난한 사람이 오면 차별하는 것일까요? 부자가 오면 나랑 같은 동급이기 때문에 더 잘 대해주고? 예. 아니라는 거예요. 예. 초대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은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가난하면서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도 가난하면서.
자신들이 가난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성도가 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이라고 해서 산에서 설교를 하실 때 처음 하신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나에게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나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가난한 사람들이 이런 더 간절한 소망이 있겠습니까? 부자들이 더 이런 간절한 소망이 있겠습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더 예수님을 붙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부자들은 의지할 게 많기 때문에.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만 붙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확률이 더 많다는 거죠. 부자는 예수님을 못 붙잡는 게 아니라 부자들에겐 그런 유혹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절박함으로 자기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 가난한 사람들을 차별하는 것을 보면 자신들이 어떤 사람이었다는 것을 잊어버렸다는 거죠. 자신들도 여전히 세상에서 차별당하던 그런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을 누리며 사는 그런 축복받은 인생이 되었는데 그것을 잊어먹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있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세상의 유혹과 속임수를 이기기 위해서는 항상 내가 가난한 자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난할 뿐만 아니라 내가 용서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었다는 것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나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 마음이 있는 사람이 주의 긍휼을 맛본 사람이고 우리가 주의 긍휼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도 긍휼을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차별하지 아니하고 공평하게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을 맛보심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공평히 대하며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 있는 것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